안녕하세요, 콕입니다. 칠월 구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 진행되는 신규 이벤트가 공개되었는데요. 어쩐지 난다대비 이벤트가 짜다 했더니 분기 패치와 함께 다른 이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벤트의 이름은 악몽탈출로 총 여섯 개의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어떤 이벤트인지 살펴봅시다. 첫 번째 이벤트, 악몽에서 탈출하라. 일 일 미션을 수행하면 완료한 미션에 따라 다음날 열한 시에 미션 포인트가 홈페이지에 갱신되고 획득한 포인트를 소모하여 말을 이동시킨 뒤 해당 보상을 수령하는 이벤트입니다. 미션은 사냥을 통해 아이템 열 개 획득하기, 퀘스트 완료 일 회, 작업량 삼십 이상 채우기입니다. 이렇게 포인트를 획득하면 보유한 포인트 중 삼 점을 사용하여 말을 이동할 수 있고, 말을 이동하면 해당 칸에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급되는 아이템들은 도핑류 아이템과 꿈상자인데요. 이 꿈상자에서는 각종 석상과 사천왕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말판은 총 서른한 칸으로 이벤트 기간이 삼십오 일인 걸 생각하면 사 일을 제외하고는 매일 참여해야 모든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 누적 포인트에 따라서 화담 세트와 통제사 세트, 그리고 두석린 세트 중 하나를 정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템들은 이전 심야상점 이벤트의 보상이었는데요. 룩도 이쁘고 능력치도 준수하기 때문에 꼭 받아두시길 바랍니다. 화담 세트와 수군 통제사 세트는 마법 저항과 지력 위주, 두석린 세트는 힘과 타격 저항 위주의 아이템이지만 후반에는 외형 변환용으로 더 많이 쓰여서 효율을 따지기보단 보고 마음에 드는 걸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갑옷까지 받으려면 구십 점을 채워야 해서 오 일을 제외하고는 모두 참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 신규 악몽 던전입니다. 악몽 던전의 모든 퀘스트를 완료하면 일억짜리 경험치 두루마리를 다섯 개 지급하네요. 악몽 던전은 이번에 추가된 신규 던전으로 난이도가 꽤 높은 곳이기 때문에 퀘스트를 깨려면 최소한 사천왕 정도는 갖추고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신규 복귀 유저 이벤트. 새로 가입하는 신규 유저에겐 기간제 호선 인형과 일억 경험치 두루마리 두 개, 전직증서, 거래불가 해왕갑옷과 악령면, 신선단약이 지급되고 개량된 발석고와 개량된 흑룡차, 개량된 봉황비조 중 하나를 선택해서 증서를 지급해줍니다. 요즘에는 주박이나 허영용 용병으로 음양사나 염력사를 더 많이 쓰는 추세라 개조 발석거 증서를 받는 게 좋습니다. 삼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이십사일 사이에 홈페이지 로그인 기록이 없는 복귀 유저분들에게는 기간제 호선인형, 신선단약, 도발부, 거래불가 태왕갑옷과 투구, 일치월장, 축지법이 지급되는데요. 동일 명의 세 개의 아이디 중 하나라도 홈페이지 로그인 기록이 있을 경우 해당 명의자는 복귀 이벤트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타인의 명의를 도용해서 다량의 계정을 생성해두는 오토 유저를 막기 위한 장치로 보이네요. 네 번째, 대위덕 명왕의 등장. 드디어 세 번째 명왕인 대위덕 명왕이 출시되었는데요. 이벤트 기간 중 대위덕 명왕을 만든 모든 분들께 아래 아이템 중 하나를 랜덤으로 준다고 하네요.
아마테라스의 갑옷과 관을 받는 게 베스트고요. 요대도 십오억 정도 하니까 괜찮습니다. 금상자가 뜨시면 다시 기도하시고요. 장갑이나 신발이 뜨면. 다섯 번째, 전설장수 전용 장비 추가. 전설장수 전용 장비를 제작하면 제작 개수에 따라 보상을 지급해주는데요. 동일 장비 제작은 인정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전설장수 장비에는 해당 전설장수 전직에 사용되는 개조, 각성장수의 전용 장비가 들어가는데요. 이 재료장수들의 전용 장비도 만드는데 하나에 삼억에서 오억 정도가 들어가고, 전설장수 장비로 합치는데도 봉인된 힘의 조각이 오십 개나 들어가기 때문에 전설장수 장비를 제작하는데 각각 최소 이십오억 정도가 필요하다고 해도 칠십오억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는 금액은 이십억에서 삼십억 정도로 보이니까 제작 비용의 절반 정도를 회수할 수 있는 이벤트네요. 근데 이거 강화비가 제작비만큼 들어갑니다. 여섯 번째, 쿠베라 마차가 강해집니다. 이 차 장수 쿠베라 마차를 각성시키면 초급 몬스터 꾸러미를 주네요. 최근 분기 이벤트를 할 때마다 각성 장수가 추가되면서 꾸준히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입니다. 필수 장수는 아니지만 외형도 이쁘고 각성나라야나처럼 색다른 스타트를 하고 싶은 초보분들은 한 번쯤 만들어 볼만한 용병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여섯 가지 이벤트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럼 다들 이벤트 참가 빠뜨리지 말고 다양한 보상들 모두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